라라박스.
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의 게임, 모바일 게임 위화감 미스테리 그 네 번째 이야기. 일러스트 속에 숨겨진 이상한 점이나 수상한 곳을 찾아라. 이제 에피소드가 많이 안 남아서 마지막이 될 것 같기도 한데 마지막까지 어떤 일들이 있을지 찾으러 가봅시다. 자, 교실에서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다들 필통을 꺼내놓고 문제를 풀고 있어요. 이 친구 뭐야? 이 친구 뭐 지금 요원 아니야? 뭐 연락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몰래? 요원인 거야 이거. 학생으로 위장해서 잠입수사 중인 거지. 이 학생은 뭐야? 책을 세워놓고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이 학생은? 이 뭐야? 책 밑에 뭐가 시험지 같은 게 있는데? 잠깐만. 여기 다 학생들 밑에 의자 다리가 보이거든요? 의자가 있는데 이 학생은 왜 의자 다리가 안 보이지? 각도 문제일까? 아니면 의자가 있는 것처럼 스쿼트 하는 건가? 운동하는 건가? 의자 다리 없는 게 수상하다. 아니잖아. 그러면 이 학생도 공부 중, 이 학생도 공부 중? 이 학생은 뭐 하고 있는 거지? 이 학생은 지금 몰래 자는 것 같은데 책을 세워놓고 이 학생은 자지도 않는데 왜 책을 세워놨지? 문제를 풀려면 책을 눕혀야 되는데 이 요원이 수상한 걸까? 책을 세워놓고 보고 있는 이 학생이 수상한 걸까? 책 밑에 시험지인지 전단지인지 뭐 깔려있는 이 학생이 수상한 걸까? 자, 그러면 책 세워서 뭔가 하고 있는 너. 맞았어요. 게임에 집중해서 교과서를 떨어뜨려서 그 소리로 모두의 주목을 받고 들켜버렸다. 아, 책을 올려놓고 게임 중이었네. 아니, 공부를 해야지 뭐하고 있는 거야, 수업 시간에. 게임기 압수. 자, 여자친구 집에 남자친구가 놀러 온 것 같은데 여자친구가 한껏 귀여운 척하고 있어요. 남자친구 와가지고. 그래서 남자친구는 설레야 하고 있어. 그런데 이 뒤에 이거 뭐야, 이거 옷장에 이거. 이거 뭐야? 옷장 안에 누가 있는 거야? 이거 뭐야? 안에서의 압력으로 옷장이 열린 순간 마법이 풀려서 마차가 호박이 되는 것보다 무서운 현실이 보였다. 이거 뭐야? 아니, 그냥 남자친구 집에 온다고 원래 더러웠던 집안을 옷장 안에 다 쑤셔놨네. 정리를 해야지. 평상시에 청소도 안 하고 있다가 남자친구가 갑자기 온다니까 부랴부랴 급하게 옷장에 다 집어넣은 거야 그냥. 짱구 엄마도 그러지 않나? 아내가 케이크 상자를 열었는데 케이크가 두 조각이 있어요. 여기 보면 한 자리가 비어있는 것 같거든요? 원래 세 조각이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아내가 지금 표정이 완전 기겁을 했어. 뭐야, 이 케이크 한 조각 어디 갔어? 기겁을 한 거야 지금. 근데 남편은 지금 신문만 보고 있어요. 잠깐만, 케이크가 원래 세 조각이어야 하는데 한 조각이 없어졌다. 그런데 집에는 나와 당신 두 명뿐. 당신 신문 안에 감추고 있는 게 뭐야?
케이크가 하나 모자르다고 이상하다고 생각한 아내에게 처음부터 케이크는 두 개였다고 크림이 잔뜩 묻은 입으로 남편이 말했다. 저 입 좀 봐. 어떡해. 케이크 급하게 몰래 먹느라고. 얹히겠다, 얹히겠어. <laughs> 안쓰럽다, 안쓰러워. 지금 병원인데 TV에 뉴스 속보가 나오는 것 같아요. 저 뭐야, 총기를 소지한 어떤 범죄자가 지금 탈출했다는 것 같은데 공개수배 중인가 보다. 이 여성분을 공개수배하는 건가? 아니면 앵커인가? MC인가? 지금 총기를 소지한 범죄자를 공개수배하는 것 같아요. 이 여자분이랑 이 여자분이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 간호사를 위장했나? 지금 이 남성분은 다리를 다쳐서 깁스를 했는데, 아니 깁스했는데 깁스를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닌데 긴 바지를 입고 깁스 안에 바지를 집어넣어놨네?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뭐 깁스를 풀었다 뺐다 풀었다 뺐다 할 거야? 응? 이 여성분은 뭐야? 이 여성분은 팔에 깁스를 하셨는데 팔이 좀 어색하다. 목에서 바로 그냥 달랑달랑 달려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자, 누가 수상한 걸까? TV에 나오는 이 사람과 비슷한 간호사. 깁스를 했는데 긴 바지를 깁스 안에 같이 집어넣은 이 사람. 팔에 깁스를 했는데 어색한 이 여자. 누구를 찍을까? 그래, 이 여자 해보자, 이 여자. 깁스한 팔이 어색한 이 여자. 모르는 여성에게 말을 건 간호사는 총을 꺼내자 두려워했다. 해결할 때까지 18시간이 걸리는 성형수술 농성 사건의 시작이었다. 아, 범죄자. 이 여자분이 범죄자 맞는데 성형수술했네. 공개수배되니까 얼굴을 싹 바꿨어. 어쩐지 팔이 수상하다 했어. 어색하다 했어. 체포해! 노부부가 산에서 쓰레기를 주워서 내려오셨나봐요. 그런데 뒤에 보면 지금 이 등산객 같지도 않은 이 사람이 캔 쓰레기를 지금 무단투기하고 있어요. 또 버리고 있어. 이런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 쓰레기를 제발 무단투기하지 맙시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힘들게 쓰레기 다 주워서 왔는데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잠깐만, 할머니 가방에 이거 뭐야? 이거 쓰레기 주울 때 필요한 게 아니잖아. 이거 망치잖아. 지금 너 큰일 났다. 너 지금 망치로 쓰레기 무단투기하는 사람들 내리치는 거야 이거. 다시 산의 정적이 찾아왔다. 노부부는 부드럽게 웃으며 등산을 이어나갔다. 정말 날씨 좋구먼. 내 쓰레기를 산에 버리기 딱 좋은 날씨네요. 저 할머님이 지금 할머니라고 우습게 보면 안 된다 이거야. 쓰레기 무단투기하는 사람들 이걸로 내리친 거야 지금. 참교육 시킨 거지. 할머니가 사실 특수부대 요원이었어 지금. 할머니가 힘을 숨기고 있는 거야. 다들 조심하세요. 쓰레기 몰래 버리다가 저렇게 됩니다.
이건 뭐지? 데이트 중인데 이 남자 봐요 지금. 완전 진땀 빼고 있어요. 땀 뻘뻘 흘리고 있어. 옷이 왜 이래 이거 뭐야? 왜 롱패딩 입고 있어? 지금 이 여성분 의상을 보면 지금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아서 걸치고 나온 이 외투를 벗어서 팔에 걸치고 있는데 이 남자분은 뭐 중무장했어? 이거 뭐야? 이렇게 롱패딩을 꽉꽉 잠궈서 입었네? 롱패딩 안에 뭘 숨긴 거야? 늦잠으로 급하게 옷을 갈아입은 탓에 코트를 벗을 수가 없다. 하지만 더워 보인다며 지퍼를 내려버려서 촌스러운 잠옷을 노출하게 되었다. 이런 남자분이 지금 여자친구랑 데이트 약속날인데 늦잠을 자서 그냥 잠옷 위에 일어나자마자 저 롱패딩 걸치고 나왔나봐요. 아니, 차라리 이것보다 연락을 해서 솔직하게 귀엽게 용서를 구하고 그냥 제대로 입고 나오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 여자분 표정 봐봐. 표정이 이 인간 뭐지? 하는 표정이야 지금. <laughs> 남매인가 보다. 지금 남자 어린이랑 여자 어린이가 집에 온 것 같은데 그림자 뭐야 이거? 복면 썼어? 복면 쓰는 사람 같아. 이거 뭐야 왜 이래 그림자가? 엄마가 아닌가? 안녕하고 반겨주고 있고 남자 학생은 즐거워 보이는데 여자 학생은 두려워 보여요. 납치범 아니야? 아니네. 그러면 지금 이 여자 학생이 왜 두려워할까? 왜 표정이 안 좋을까? 손에 뭘 숨겼나? 왜 두려워해? 어? 뭐지? 또 이렇게 더럽히고 라고 혼나서 여동생이 폭풍 울음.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을 한 오빠도 같이 혼나게 되어서 패닉. 배가 쓸쓸한 오후가 될 것 같아. 뭐야? 아니, 엄마는 맞는데 딸이 옷을 더럽히고 왔다고 저렇게 혼을 내나 봐요. 아니, 옷이야 더러워지면 빨면 되지. 왜 애를 저렇게 혼내? 그리고 배가 쓸쓸한 오후가 될 것 같아? 애들을 굶긴다는 거야? 뭐야? 아동학대네. 신고해. 지금 학생 커플이 나란히 자전거를 끌면서 집에 하교하고 있나 봐요. 그런데 이 뒤에 이거 뭐야? 이 피자국이야 뭐야? 이건 뭐지? 뭐 그려져 있는 거야? 아니면 똥이야 뭐야 이거? 여자친구가 살인마인가? 남자애가 살인마인가? 피자국! 아니네. 아니 이거 난간에 피자국 아니야? 녹슨 건가? 그럼 뭐가 수상하지? 가방도 문제없고 남학생 가슴 주머니에 이건가? 이거 뭐야? 오늘도 짐 고마워. 내일 또 보자. 그녀를 배웅하며 잠시 서있다. 그는 오늘도 건네지 못한 러브레터를 보며 한숨을 쉰다. 아 참. 이봐 남학생 용기를 내라고. 남학생이 지금 저 여학생을 짝사랑 중인가 봐요. 그래서 맨날 짐을 들어주고 배웅해주는 건데 저 고백 편지, 저 편지를 계속 줄 타이밍을 못 잡고 있나 봐요. 자식 힘내!
자, 크리스마스인가 봐요. 크리스마스라서 이 아이가 트리 옆에서 산타 할아버지를 보고 싶어서 자다 말고 나온 것 같은데, 그리고 뒤에 엄마가 그런 아이를 자자고 다시 데려가려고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뒤에 그 그림자 뭐야? 그림자가 엄마 그림자도 아닌데? 너 누구야 너? 침입자! 휴, 위험해. 들킬 뻔했잖아. 엄청 산타를 만나고 싶었구나. 올해도 산타의 비밀을 지켜줬다. 아, 뭐야, 아빠였잖아. <laughs> 아, 난 또 범죄자나 침입자인 줄 알았지. 아빠가 아이 몰래 산타가 준 선물처럼 보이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었네. 동심을 지켜주기 위해서. 아빠, 엄마 감사합니다. 지하철 안에서 지금 사람들이 서 있는데 이 비스듬히 앉아서 자고 있는 사람, 이 사람 옆에 왜 자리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왜 다 서 있지? 그리고 사람들이 꽉 찬 지하철도 아닌데 이 남성분, 이 여고생들 뒤에 왜 바짝 서 있는 거지? 옆에 서 있어도 되잖아. 수상하다, 수상해. 자리가 비어있는데 안 앉는 사람이 수상한 걸까? 아니면 꽉 찬 지하철도 아닌데 굳이 여고생들 뒤에 바짝 서 있는 이 사람이 수상한 걸까? 말하고 보니까 이 사람이 더 수상하다. <laughs> 왜 여고생들 뒤에 바짝 서 있어? 양팔을 올려서 치안으로 몰리지 않게 보이지만 여고생에게 다가가서 냄새를 맡는 밀착 치안을 하고 있었나 보다. 뭐야? 냄새 맡는 변태인가 봐. 야, 머리 냄새 공격해. 어디서 냄새를 맡고 있어? 지독한 머리 냄새 맡아봐야지. 학생들의 운동회인가 봐요. 자, 남학생 2명, 여학생 2명. 이 남학생과 이 여학생은 빨간 띠, 이 여학생과 이 남학생은 하얀 띠. 잠깐, 둘이 커플인가 보다. 빨간 띠끼리 커플, 하얀 띠끼리 커플. 어떤 점이 수상한 거지? 잠깐만, 이 남학생 손의 위치랑 이 하얀 띠 여학생의 손의 위치가 수상하다. 너네 둘이 바람피지? 겉으로는 친한 4명이지만 사실 이 둘은 다른 둘에게는 비밀로 사귀고 있다. 아, 아까 빨간 띠끼리 하얀 띠끼리 커플 아니었어? 아, 그냥 친한 친구 4명인데 이 두 친구가 몰래 사귀고 있나 봐요. 비밀 연애인가 보다. 바람 피는 거 아니면 내가 응원하지. 지금 교실인데 이 문제아인가 봐요. 이 문제아 학생인가 보다 이거. 문제 학생이 지금 수업 중에 이 뭐야, 책상에 발을 이렇게 올려놓고 학생들 수업을 방해 중인가 본데? 지금 이 뭐지 이거 사과 주스야 근데? 사과 주스 먹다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뭐가 수상한 거지? 사과 주스! 아니네? 지금 교실 안에서 이 뒤에 백지들 다 붙여놓은 거? 아니면 뭐가 수상하지? 이거 봐, 남자 발이 너무 작다. <laughs> 이 실내화를 신은 게 아닌데? 아, 꾸겨 신었나 보다. 뭐가 수상한 거야? 야, 문제야. 뭐야? 바른대로 실토해. 아, 잠깐만, 문제야 가방에 뭐 초록색과 빨간색깔 책이 있는데 이 보여주는 의미가 있을 텐데 이게 수상한 건가?
재미없어. 더 어려운 수업 해줘. 이래 보여도 공부를 좋아하는 그는 겉모습과의 갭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밀로 하고 있다. 아, 사실은 공부를 좋아하는 공부 잘하는 학생이었나 봐요. 아, 여기 다 자습서랑 문제집 이런 책인가 보다. 하긴 사과 주스 먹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어. 이 학생은 문제아가 아니란 것을. 역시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아, 문제라고 해서 미안합니다. 학생들이야 아니면 회사의 여직원들이야? 지금 옥상에서 수다를 떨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둘만 놀고 한 명 따돌리는 건가? 귀신인가? 귀신! 아니네. 그럼 뭐지? 세 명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가 수상한 거야? 이게 뭐야? 뭘 가리키는 건가? 이게 뭐고? 이게 뭐야? 어디가 수상한 거지? 뭐 파란 하늘이 수상해? 어디가 수상한 거야? 그냥 평범하게 셋이 대화하고 있잖아. 여기 머리 푸른 검은 머리 여직원, 갈색 머리로 포니테일로 묶은 여직원, 여기 쇼컷, 짧은 머리에 핀 두 개 한 여직원. 아이, 도저히 모르겠다. 이건 정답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여자 A. 야, 목 뒤에 지퍼가. 말을 끝내기 전에 친구는 말했다. 비밀로 해주면 죽이진 않을게. 뭐야? 아니 머리 묶은 것 그 안에 저렇게 지퍼가 있는지 어떻게 하냐고 내가. <laughs> 아니 지퍼가 조금이라도 살짝 보였던가. 인형탈 쓴 거야? 외계인이야? 뭐야? 인간이 아닌가 봐. 아, 그리고 애초에 목 뒤에 지퍼가 있으면 저 머리를 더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머리 묶고 이렇게 고개 흔들면 바로 티날 것 같은데 저거. 저 그냥 들키려고 작정한 거네. 보여준 거네 그냥. 뭐? 비밀로 해주면 죽이지 않아? 사람들! 여기 외계인 있어요! 인형탈 뒤집어 쓴 외계인! 자, 이렇게 위화감 미스테리라는 모바일 게임을 전부 다 해봤습니다. 에피소드들이 황당한 것도 있었고 다 재미있었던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 꽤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게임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만나요.